여러분 안녕. 저 지금 완전 진짜 아침에 바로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와서 뭐 좀 보여드릴까 해요. 바로 이겁니다. 이거 위에 이거 잔챙이들 보여요? 이만큼 자라난 거예요 지금. 고슴도치 같죠? 근데 이만큼 자랐어 머리가. 이게 다 빠져서 없었던 머리였던 거야. 근데 지금 이게 이 위에가 다 이만큼 자란 거예요. 가르마도 한쪽으로만 계속하면 안 좋다 해가지고 이렇게 좀 넘기고 다닐까 하는데 넘기니까 여기 이런 게 다 보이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열심히 지금 탈모에서 벗어나려고 많이 노력 중이에요. 샴푸 같은 것도 그렇고 먹는 것도 잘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변신? 딱히 달라질 건 없지만. <laughs> 뿅.
집에 왔는데 만두 먹음. 많이 내지. 면을 싫어해서요. 막상 보면 맛있겠다. 언니 국물 좀만 먹을게. 아, 국물 맛있어.
쫄깃하면서.
응.
아, 중에서는 이 집이 제일 나아.
쫄깃쫄깃해. 진짜 국물이 맛있다.
면도 쫄깃하긴 하고. 삼겹살이랑 김치도 맛없어.
아,
<laughs> 오늘도 배 안 부르게 먹기 성공! 외식하면 절대적으로 배 안 부르게 먹으려고 해요. 최대한. 배가 많이 안 찼어. 귀여워. 평생 안 먹는데 요즘에 이거에 빠져가지고 이거만 먹고 있어요. 양도 딱 적당하게 좋은 것 같아. 맛있어. 더블샷 바닐라. 나이 들었나 봐. 이제 단게 땡겨 세상에. 무슨 일이야. 누가 언니를 그렇게 무슨 언니 무슨 약간 새댁 같잖아, 새댁.
응?
새댁 같지 않아, 새댁?
나 순간 타조 같지 않냐? <laughs>
뭐라고요?
타조.
타조요? 어이없네, 진짜.
어디 뭐는 어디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진짜로?
아니, 아니.
내가 약간 전용.
너무 못생겼다. 삥삥.
더 새끈하게.
네가 맘이 조금 빨개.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.
Put your hands in the air. Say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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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여기저기 손들어 다 여기 와서 흔들어.
T.O.P class, I'm Mr. G in the club, in my b-boy.
Funky mix.
And it'll never change.
You make me feel like, like, like. <laughs> 저 이제 씻을 겁니다. 오늘 한 45분 정도 했네요, 그래도. 몸에 힘든 거.
단브?
안녕, 동무이들 단브입니다. 짠! 동무들 이거 처음 보시죠? 이거 원래 우리 엄마 옷이거든요? 근데 엄마가 이거 안 입는다고 하길래 그럼 나 한번 입어볼래? 이렇게 해서 입어봤는데 맞는 거예요. 근데 너무 내 스타일인 거야. 약간 목티스러운 것도 그렇고 소매 부분도 이렇게 막 풀락풀락한 것도 그렇고 너무 옷이 제 스타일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기분이 진짜 좋아요. 옷 생겼어. 제가 지금 옷이 좀 커진 것들이 많아가지고 거의 대부분 옷을 많이 버렸거든요. 그래가지고 옷도 이제 좀 사고 그래야 되는데 일단 엄마 옷이 저한테 맞다는 것도 기분이 너무 좋고 맞는 걸 떠나서 이렇게 어울리고 내가 너무 내 스타일이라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마음에 들어.